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율법을 완성한 하나님의 의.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로부터 삼십일 절 말씀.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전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전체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지금까지 논의되었던 일 장, 이 장, 삼 장의 내용이 끝이 났습니다. 일 장, 이 장, 삼 장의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었냐면 헬라 사람도 로마 사람도 유대인도 다 죄인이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하나님께 갈 수 없는 그런 죄인이다 하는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도 하나님께 갈 수 없다는 이야기 속에는 율법으로는 하나님께 이를 수 없다라고 하는 선언까지가 정리가 된 것입니다. 길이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부터 율법이 아닌 새로운 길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복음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주 분명하게 설명되고 선포됩니다. 이제 그 말씀을 듣는 것이죠. 그래서 앞부분의 이야기는 끝이 나고 새로운 복음에 대한 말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보통 기독교 신앙을 세 가지로 요약할 때 믿음, 소망, 사랑으로 구분합니다. 그렇게 보자면 오늘 이 본문에서부터 설명되어지고 있는 주제는 믿음에 대한 것입니다. 믿음이 뭐냐? 왜 믿음이 기독교에서는 그렇게도 중요한 문제이냐? 그 믿음에 대한 말씀이 시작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네 개로 구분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구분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로부터 이십이 절 말씀의 핵심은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이십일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제는, 근데 헬라 원문에는 그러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에 있는 것과 반대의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나 이제는, 그리고 새로운 복음에 대한 설명이 시작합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복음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율법과는 다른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율법이 실패했으니 갑자기 나타난 이 그런 대안이냐? 그렇지 않다고 그럽니다. 이것은 율법의 대안이 아니라 주님께서 전에 율법을 통해 선지자들을 통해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셨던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율법도 증거하는 것이고 선지자도 증거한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에 이것에 대해 준비하셨고 말씀하셨다라고 설명합니다. 복음은 율법의 대안이 아니라 또 다른 하나님의 의의 방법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집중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일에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이 또 다른 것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대. 하나님의 심판을 이겨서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지요. 그 의가 나타났다. 우리는 그것을 기쁜 소식, 복된 소식으로 알아 줄여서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율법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복음이 나타난 것입니다. 이십이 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십이 절은 조금 본문이 어렵습니다. 어려운 이유는 이것이 한 단어를 계속 믿음, 믿음이라고 번역해서 생겨나는 오해 때문입니다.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것은 이십이 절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곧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새로운 한 의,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때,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이 복음에 우리가 들어가는 일이 없습니다. 이것은 이십삼 절로부터 이어지는 설명에도 등장합니다만 여기에는 그런 설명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말은 어떻게 이해되느냐? 이 말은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니까 목적으로 받는 게 아니고요, 주격으로 받아야 됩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실하심으로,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의인데 이것을 믿는 자가 이 의로우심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단어를 주목했고 예수 그리스도가 신실하심으로 이루시는 의라고 하는 복음의 특징을 설명 듣는 것입니다. 이 설명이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육 절에서는 보다 더 깊이 설명이 됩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두 개로 이야기하면 속량이고 은혜입니다. 그래서 속량으로 은혜로 어떻게 의를 이루시는지를 설명하는 것이고요. 다르게 말씀드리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이냐를 설명하는 내용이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에 등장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예, 이것은 앞에서 논의되었던 모든 내용을 다시 요약한 것입니다. 율법의 문제는 무엇이냐? 도덕의 문제는 무엇이고 양심의 문제는 무엇이냐? 그걸 하나로 딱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도달하지를 못했습니다. 오히려 율법으로는 죄만 더 알 뿐이었습니다. 그러니 왜 실패했느냐? 그게 나빠서가 아니라 그것 가지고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해서 실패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럼 다르냐? 예, 이십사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이라고 설명합니다. 그 속량이라는 말은 값을 치르는 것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값을 지불하시는 것, 다르게 뭐라고 설명하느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줄이면 예수님이 대신 값 치루어 주신 것, 이것이라고 얘기해요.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대신해 주신 것입니다. 복음은 은혜입니다. 은혜라는 말이 선물이거든요. 값없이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입니다. 아, 도대체 예수님의 복음은 어떤 점에서 그런 것이냐를 다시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이 또 설명합니다. 예수님 복음 뭐냐? 이십오 절은 이렇게 설명하죠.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 구절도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됩니다. 이십오 절이 이 예수를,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의 주체이신 예수님을 누가 보냈다고 얘기하느냐면 하나님이 보내셨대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뭐, 무슨 일을 하셨냐면 그의 피로써 화목제물이 되셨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지금 이십오 절 설명이에요. 그런데 그의 피로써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그가 스스로 제물이 되심으로 의를 이루시는 것, 그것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등장하는 단어가 믿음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말하는 믿음은 내가 믿음으로가 아니잖아요. 내가 믿었더니 예수님이 죽으셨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믿고 안 믿고는 뒤에 문제였어요. 한참 뒤에 문제였어요. 그럼 여기서 믿음은 무엇이라고 설명해야 되느냐? 신실하심으로. 예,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 보내셨습니다. 동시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신실하시게, 그것에 대하여 성실하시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는 무엇이었냐면 그가 친히 속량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었고요. 그 속량하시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가 피 흘림으로 화목제물 되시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는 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것이죠. 의를 이루시는 것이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에서 이십오 절에서 말하는 바는 한 가지입니다. 어떻게 이 의가 일어났느냐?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예수님이 신실하게 그 일을 담당하심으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의를 만족시키셨고 예수님이 의를 만족시키시도록 하나님께서 예수님 보내주셨고, 이 이야기가 지금 이십오 절의 이야기죠. 뒤편에 이렇게 또 설명합니다. 다시 설명해요. 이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하나님께서 여전히 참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전히 참으시면서 무엇 하기까지 참으셨냐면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이 간과하신다는 말은 모른 척 하셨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 하나님께서 모른 척 하시면 하나님은 불의 하나님이시지요. 죄를 죄라고 그래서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공의 하나님이라고 지금까지 이야기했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우리의 죄에 대해서 모른 척 하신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여기서 말하는 간과는 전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지만 무엇 하셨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 것으로 옮기시는 일을 주님이 용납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왜 복음이 하나님의 의가 되느냐면 우리가 의로운 행동을 했기 때문이 아니고 예수님이 이루신 의를 우리 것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의를 우리 것 삼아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의로우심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하나님 보내셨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셨거든요. 그래서 완성된 의를 우리 것으로 넘겨주신 겁니다. 내 것 되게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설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십육 절이 계속 설명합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셨다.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의로운 게 아니에요. 우리는 여전히 엉망진창입니다. 엉망진창이어서 하나님 앞에 벌 받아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값을 치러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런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예수님의 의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자기의 의를 나타내신 거예요. 자기의 의를 나타내셔서 주님이 의로우신 그것 때문에 믿는 우리까지도 의롭게 되도록 하신 것, 이게 줄여서 복음입니다. 그러니 여기에는 전부 하나님, 예수님만 등장합니다. 우리가 등장하지 않아요. 우리가 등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는 이 놀라운 일은, 이 놀라운 속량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신실하게 그 일을 이루심으로 완성된 것이라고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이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무엇이냐? 복음은 속량이고요. 복음은 은혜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의다라는 말씀이 등장하는 것이지.
예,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비교를 하나 해야 합니다. 이십칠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은 그러면 율법하고 믿음하고 뭐가 다르냐 하는 설명이 등장합니다. 율법하고 믿음하고 무엇이 다르냐에 대한 설명을 이십칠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예, 율법과 믿음의 차이점은 딱 하나입니다. 자랑입니다. 율법은 순종한 만큼 내가 자랑할 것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의를 이룬 것이니까요. 사도 바울이 이거 정말 어리석은 짓이지만 굳이 자랑이라고 하는 것을 하자면 나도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다, 이런 자랑할 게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결국 율법은 지키면 지킬수록 내가 지켰다가 되니까 내 자랑이 됩니다. 그러면 율법이에요. 그럼 율법이라. 자랑하면 율법이 있는 겁니다. 자랑하면 아직도 율법이 빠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복음은 어떤 것이냐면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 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다 하셨기 때문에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끼어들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이 계속 이야기합니다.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너가 무슨 법을 잘 지켜서 너에게 무슨 착한 행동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그런 게 아니래요. 복음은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일어난 일입니다. 그것을 이십칠 절 이렇게 말하죠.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가 순종하심으로 이루어진 것. 우리는 그걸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감사하지. 감사하지. 하나님께서 하셨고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의를 이루시고 그것을 우리 것으로 주셨으니까 감사밖에 할 게 없습니다. 이십팔 절도 계속 이 설명을 우리에게 전하죠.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율법 아니래요. 우리 행위 아니래요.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무슨 믿음요? 그의 믿음, 그의 순종으로 구원 얻는 일이 일어났구나 하는 것을 아는 것, 그게 복음 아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은 율법과 믿음의 차이에 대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원입니다. 마지막 단원은 처음에 했던 이야기가 다시 설명이 되어집니다. 이 복음은 차별이 없다는 것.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유대인들은 율법을 자랑하면서 하나님께서 유대인에게만 율법을 주셨고 그러므로 유대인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아니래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지으신 분이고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은 온 우주의 하나님이십니다. 온 세상의 하나님이십니다. 주인이신 하나님이시죠. 그러니 유대인의 하나님이시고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은 뒤에서 이렇게 다시 설명합니다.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신다. 다르게 말씀드려서 율법 외에 나타난 이 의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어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삼십 절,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예, 이 말씀을 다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할례자든 아니든 예수님께서 순종하심으로 의를 이루시고 그 의가 우리 것 되게 하신 분임을 믿는 이것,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의를 믿는 것이고 온 우주의 하나님이신 한 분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삼십일 절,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이것은 맨 위에 있었던 말씀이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고 하는 말씀의 설명입니다. 그러니 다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율법에서 특별히 레위기에서 제사를 배우지요. 그 제사를 배우면서 유대인들은 율법 지킨다, 일 년에 세 번 성전에 올라가서 제사 지내는다, 그러면 율법 지킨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율법의 온전함은 바로 그 화목제물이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다. 바로 거기에 드러난 의가 우리를 살리는 의다. 그러면서 율법의 온전한 해석을 복음이 하고 있는 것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율법의 성취입니다. 율법이 말하고자 하는 모든 것의 완성이 예수님입니다. 복음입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믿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이 복음은 율법과 상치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온전함을 이루게 되는 놀라운 말씀의 성취다. 이 사실을 가르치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에 대한 말씀을 듣습니다. 복음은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심으로, 철저하게 순종하심으로 이루신 의고 그것이 우리 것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우리는 듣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어떤 점을 느끼셨고 무엇을 기도하기 원하십니까? 먼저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된다는 말씀을 듣는 것으로 출발했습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게 되었다는 말씀이 되는 것이지. 이것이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혜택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 복음을 누릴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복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모든 담을 허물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신앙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우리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곁으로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복음과 율법의 차이는 자랑이다 하는 말씀을 들었어요. 자랑하면 아직도 복음 모르는 것이지. 죽어 마땅한 우리를 살리시려고 주님이 죽으셨고, 주님이 죽으시는 그 놀라운 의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복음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음을 고백하게 되고, 모든 영광, 모든 자랑은 하나님께만 돌려져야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그대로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 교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 자랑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자랑이 오직 하나님에게만, 우리의 자랑이 오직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복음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예수님이 대신 값 지불하신 거예요. 주님이 피 흘리사 화목제물 되신 거예요. 주님이 순종하심으로 이루신 거예요. 주님이 이루신 그것을 나는 단지 받아들이기만 한 거예요. 예, 속량, 은혜, 피, 그의 순종하심으로 이게 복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바른 복음이, 로마서가 말씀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 온전히 쌓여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 자신부터 바른 신앙의 길 갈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요. 열심히 교회를 다니지만 여전히 자기 자랑에 빠져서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분에게 복음이 전파되기를 위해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 복음을 알지 못한다면 복음을 알려주시고, 우리가 복음을 안다면 복음대로 살게 해주십시오. 복음을 붙잡고 살게 해주십시오. 바른 신앙대로 살게 해주십시오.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